주께서 저희들의 생명호흡과 심장을 지켜주셨다가 이렇게 밝은 정신으로 다시 눈을 뜨게 하시고 눈을 뜨면서 찬송하게 하시고 정신을 차리면서 먼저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며 기도하게 하시고 오늘도 이른 아침 주님 앞에 나와 찬송하며 기도하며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는 이 놀라운 은혜를 진심으로 가옵나이다. 하나님, 여기까지 주께서 인도하셨습니다. 원하옵는 것은 이대로 믿음을 지켜가며 새벽을 주님 앞에 받아 또 늘 기도하며 찬송하며 그렇게 하루하루 주님 부르시는 날까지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아무것도 모르고 사는 저희들을 선하신 길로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무 능력도 없이 무능하기 짝이 없는 저희들을 오늘 믿음 위에 굳게 세워주시고 이만큼 믿음을 지켜가며 살게 해주신 것 진심으로 감사하옵나이다. 자비하신 주여, 우리의 날이 얼마나 남은지 알지 못하오나 주께서 부르시는 바로 그날 아침까지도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할 수 있게 하옵소서. 우리가 굳이 하는 것을 바라진 않습니다. 그러나 건강하게 살며 일하며 살고 도우며 살고 봉사하며 살게 하옵소서. 지금까지는 나 자신을 생각하며 자신에게 유익하도록 자신의 행복을 추구하며 살았습니다마는 이제는 내가 어떠한 희생을 해서라도 남을 기쁘게 하며 남을 봉사하며 그를 통하여 주님을 섬기며 사는 그런 생활이 되게 하옵소서. 섬김을 받고자 하는 마음에서 떠나서 오로지 섬기노 하는 마음으로 살게 하시고 무슨 까닭에 주를 섬기는 것이 아니라 무조건 주를 섬길 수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섬길 수 있고 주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그런 생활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난날에는 사랑받으면서 사랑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사랑을 받든 못 받든 상관없이 모든 것을 떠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사랑할 수 있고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그러한 온전한 믿음의 사람, 사랑의 사람, 온전한 주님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권세 있게 전해지게 하옵소서. 이 말씀의 능력이 있어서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의 완악한 마음이 깨어지게 하시고 마음이 활짝 열리게 하소서. 이 말씀 속에 있는 신비한 주님의 음성을 들으면서 다 같이 주님 앞으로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비하신 주여, 주님께서 우리들을 사랑하셨습니다. 이제 이 귀한 사랑이 오늘은 열매 맺고 많은 사람에게 베풀어질 수 있게 하여 주시어 교회를 섬길 때 기쁜 마음으로 섬기게 하시고 오로지 주님만을 영화롭게 하는 귀한 주님의 자녀들 되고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소망의 식구들과 그 가정들, 그 귀한 자녀들, 그 기업을 돌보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크고 위대한 능력을 더해 주시 중에 저희들이 기도하는 자 된 것처럼 우리의 자녀들도 기도하는 자가 되고, 우리가 믿음을 따라 사는 것처럼 우리의 자녀들도 교회를 섬기며 믿음을 따라 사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들 되고 믿음의 유산이 계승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비하신 주여, 오늘도 이 나라를 돌보아 주시옵소서. 이 민족 위에 함께 계시고 지금 표류하는 것 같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정치, 경제, 문화, 교육 모든 것이 다 흔들리고 있사온데 하나님이여, 이 진통이 보다 더 밝은 미래를 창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경영은 사람에게 있으나 하나님께서 인도하신다고 하셨사오니 주께서 결국을 인도해 주셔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바라며 인간의 어리석은 생각이나 계책은 다 그대로 무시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선한 공의와 의와 사랑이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주여, 주께서 큰 능력을 더하사 북녘도 은총을 주시고 굶주림과 가난과 억압에서 자유하게 하시며 고난 속에서 오늘도 선교하고 있는 주님의 자녀들, 목숨을 바쳐가며 전도하는 주님의 일꾼들에게 위대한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어서 속히 신앙의 자유가 주어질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돌아올 수 있는 큰 역사가 있어지게 하옵소서. 우리로 하여금 저들을 도울 수 있게 하시며 오늘도 우리 교회가 봉사하는 모든 일들이 아름답고 귀하게 열매 맺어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고 또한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눌 수 있게 하시며 어서 속히 복음 안에서 통일되는 은혜의 아침을 맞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비하신 주여, 이산 가족들 지금 성나고 있습니다. 원컨대는 이 모든 일을 통해서 알게 모르게 마음이 열리게 하시고 굳게 닫힌 철의 장막이 거두어질 수 있게 하시며 복음 안에서 온전한 통일을 이루는 그날을 앞당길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비하신 주여, 오늘도 해외에 있든지 해외에 있든지 군문에 나가 있는 젊은이들 하나하나 다 돌보아 주시고 건강하게 세워주시옵소서. 믿음 위에 굳게 세워주시옵소서. 특별히 병중자와 슬픔을 당한 가정에 큰 은총을 내리시며 가정 가정에 큰 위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날이 복되게 하시고 이 날 즐거운 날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주의 주신 사랑을 간증하는 일생의 가장 행복한 날로 기억되고 가장 보람 있는 일을 했다고 기뻐할 수 있는 날이게 하옵소서. 주여, 크고 놀라운 역사를 이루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오늘도 계속해서 우리 예레미야서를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오십일 장입니다. 예레미야 오십일 장 보겠습니다. 오십일 장 일 절로 십 절까지만 오늘 아침 보겠습니다. 예레미야서 오십일 장 일 절로 십 절입니다. 지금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멸망시키는 자의 마음을 일으켜 바벨론을 치고 또 나를 대적하는 자 중에서 치되 내가 타국인을 바벨론으로 보내어 키질하여 그 땅을 피게 하리니 내가 그날에는 여호와를 내가 향하여 갑주를 입고 선지자를 향하여 쏘는 자들이 활을 당길 것이라. 그 청년들을 아끼지 말며 그 군대를 진멸하라. 무리가 갈대아인 땅에서 죽임을 당하여 엎드러질 것이 그 거리에는 찔림을 당하는 자가 엎드러질 것이라 하시도다. 대저 이스라엘의 유다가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자를 거역하고 죄과를 땅에 가득하나 그 하나님 여호와께서 버림을 입지 아니하였나니 바벨론 가운데 도망하여 나아가서 각기 생명을 구원하고 그의 죄악으로 인하여 끊임을 보지 아니하다. 이는 여호와의 보수의 때니 그에게 보복하리로다. 바벨론 여호와의 수중에 세기로 취하게 하는 금잔이라. 열방이 그의 포도주를 마시고 인하여 미쳐 바벨론이 졸지에 길에 파멸하니 이로 인하여 울라. 그의 상상을 인하여 유향을 구하라. 고 나으리니 우리가 바벨론에 치료하려 하여도 낫지 아니한즉 버리고 끼고 도로 돌아가자. 그가 화가 나에서 미쳤고 창궁에 달아났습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해 드러나셨습니다. 오라, 시온에서 우리가 여호와의 일을 선포하자. 아멘.
오늘 주신 말씀 계속해서 바벨론을 향하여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유다를 심판하시기 위해서 또 그 주변에 있는 모든 나라들을 심판하시기 위해서 바벨론을 사용했습니다. 바벨론은 겸손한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쓰여지는 그 믿음을 가지고 역사해야 했던 겁니다. 많은 바벨론은 교만했습니다. 바벨론은 하나님 앞에 바로 서지 못했습니다. 그럼으로써 이제 하나님께서 다시 바벨론을 심판하시는 그런 말씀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의 말씀 가운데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타국인을 바벨론에 보내어. 여기에 내가라는 말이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나의 주님을 말합니다. 내가 바벨론을 세우기도 하고, 내가 바벨론을 멸하기도 하고, 내가 애굽을 세우기도 하고 애굽을 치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내가 내 백성을 지킬 것이다 하는 그런 말씀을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여기에 주어를 늘 생각해야 됩니다. 내가 라고 말합니다. 바벨론이 하는 게 아닙니다. 내가 바벨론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치는 겁니다. 이 역학관계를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사람을 시켜서 또 다른 역사를 이루어가는 겁니다. 그런 거로 우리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 되기도 하지만 때로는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고용된 주님의 사람으로 쓰여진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또 한 가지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사람들을 써서 당신이 고용해서 당신의 뜻을 이루시는데 선한 사람만 쓰는 게 아니에요. 악한 사람도 쓰세요. 예를 들어서 사도 바울이나 또 다윗이나 뭐 솔로몬이나 이런 혹은 오늘 성경을 지금 예레미야나 이런 하나님의 사람들을 불러서 그들도 허물이 많아요. 그러나 그 허물을 다 씻고 허물을 덮고 그의 인간을 그대로 인간 전체를 영어로 말하면 오가닉이라고 토탈이라고도 합니다. 이렇게 전적으로 혹은 인격적으로 이걸 사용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그러니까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예, 그런 거로 중요한 것은 믿음의 사람. 이제 예레미야가 하는 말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어야 합니다. 이게 결정적인 문제가 있는 것이에요. 예? 예레미야의 말이 아닙니다. 우리가 것은 예레미야라고 하는 초라한 사람입니다. 아주 보잘것없는 인간입니다. 그러나 그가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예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면 그에게 구원이 있는 겁니다. 그 다음 또 하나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 하면은 하나님께서는 선한 자만 쓰시는 거예요. 이런 긍정적으로 적극적 차원에서만 역사하는 게 아니고 부정적으로도 역사하고 소극적으로 역사할 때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뭐냐면 악한 통해 역사하는 겁니다. 악한 사람을 통해서. 그래서 인류 역사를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인류 역사는 선한 자를 통해서 다스린 때가 많지 않습니다. 대체로 악한 자를 통해서 다스려졌습니다. 인간들의 아주 총명과 지혜를 통해서 이루어진 게 아닙니다. 오로지 인간들의 실수를 통해서, 인간들의 어리석은 실수를 통해서 오히려 하나님은 당신의 뜻을 이루어갔던 것이옵시다. 뭐 다른 얘기가 아니라 우선 이 이스라엘 나라의 역사만 해도 그렇습니다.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나라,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역사를 가만히 보세요. 선한 왕이 있고 악한 왕이 있습니다. 선한 왕만 하나님이 쓰신 게 아닙니다. 악한 사람도 쓰셨습니다. 그래서 더 악한 자를 다스리는 겁니다. 악한 자를 징벌하실 때에 선한 자를 통해 하신 일이 많지 않습니다. 더 악한 자를 통해서 쓰시는 겁니다. 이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또 여기서 다시 한번 주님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우리 예레미야를 통해서 계속해서 들은 말씀 아닙니까? 바벨론에게 순종하라. 바벨론은 악한 사람, 느부갓네살은 악한 왕입니다. 아주 가장 잔인한 왕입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입니다. 우상을 섬기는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저 악한 사람을 내가 막대기로 사용하고 있으니까 지금은 보수의 날이다. 지금은 수, 시련을 겪는 날이다. 매를 맞는 기간이니까 곱게 맞으라 거예요. 바벨론에게 순종하라. 자, 이것이 일반 사람들, 보통 사람들에게 마음에, 마음에 안 드는 일이에요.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다윗 왕에게 순종하라는 말은 마음에 드는데 바벨론에게 순종하라는 말은 마음에 들거든요. 그러나 순종해야 했습니다. 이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악한 자를 통해서도 역사하시는 것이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인류 역사를 다스리실 때 선한 자와 함께 하기만 하고 그리고 악한 자에게 밀리고 있는 게 아니에요.
악한 자도 주께서 다스리셔서 그 천하무도한 악한 자를 통해서 악한 세대를 징벌하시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섭리를 깨달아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자, 선한 사람들, 선지자를 통해서 역사하기도 하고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을 통해서 역사하기도 하다. 이제 우리는 생각해야 합니다. 우리가 개인적으로 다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 가운데 착한 사람도 있어요. 혹은 착한 사건도 있어요. 그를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해요. 아주 희한하게 아름답게 귀한 일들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그것만 아니에요. 잘 안 되는 일, 부조리한 일, 모순된 일, 혹은 악한 사람들을 통해 역사하는 것. 그럴 때는 그 어떻게 이렇게 일어나? 하나님은 뭘 하고 계시나? 이, 이렇게, 이렇게 되면 인류 역사가 곤두박질하는 거 아닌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서 큰 역사를 이루셨어요. 나는 중국을 생각할 때마다 혹은 중국에 갈 때마다 그걸 느낍니다. 중국엔 지금 얼마나 놀랍게 자만 우리 근대사에서는 찾아볼 수 없을 만큼 복음의 역사가 확산되어 가고 있습니다. 아주 옥토예요. 우리가 아무리 외쳐야 이렇게까지 복음이 전파되질 않아요. 얼마 전에 중국에서 오신 목사님 한 분이 그래요. 아, 뭐 한 교회, 어느 교회, 어느 교회, 뭐 지금 열심히 부흥됩니다. 그러더니 <laughs> 그 하는 말이 만명교회? 아, 그건, 그건 뭐 쉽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요. 만명교회라는 게 그게 얼마나 큰 역사입니까? 그게 얼마나 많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그걸 알아야 돼요. 얼마 전에 우리가 영종교회를 세워드리지 않았습니까? 자, 그런데 그 영종교회, 그 전에 있던 교회는 잘 들어가야 한 이백 명 들어가는 그런 예배당이었어요. 그걸 이제 그냥 도저히 안 되겠다 생각해서 예배당을 이제 우리 소망교회에서 아주 전적 잘 지어드렸는데, 그것이 아마 한 번 예배 보는데 한 천 명가량 들어갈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지금 삼천 명이 뭐예요? 앉을 데가 없습니다. 그렇게 보입니다. 예. 자, 이제 우리가 생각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이거 불과 년 사이에 이루어집니다. 중국에는 지금 뭐 하나님의 역사가 놀랍게 이루어져, 동네마다 방방곡곡이 교회가 얼마나 부흥되는지. 서양 교회는 가보면 하나같이 지금 요단강 훤히 바라보는 노인들 뿐이야. 예, 요단강 바라보고 앉은 할머니들이야. 그 목사님들이 가끔 그러더라고요. 여기 우리 교회 왔다가 가서 하던가 와서 하는 말이, 곽 목사님은 참 좋겠다 그래요. 그래서 뭐냐 그러니까, 아휴, 설교 들을 만한 사람들이 앉았으니까 좋겠다 그래요.
자기는 설교할 맛이 없대요. 왜요? 꾸벅꾸벅 졸고 앉은 할머니들 앞에 놓고 그 몇 사람 놓고 설교하려니까 영 설교 준비할 재미가 없다 그래요. 서양 교회는 하나같이 노인들 뿐이에요. 그런데 공산 치하에 있다가 지금 공산당이 물러간 곳, 자, 이제 러시아라든가 중국과 체코슬로바키아, 루마니아, 헝가리아, 이런 나라 전부 다 그 교회는 전부 젊은이에요. 얼마나 크게 부흥되는지 알 수가 없어요. 자, 이제 그런 거로 중국만 한번 생각하더라도 모택동이 공산당, 공산치 정치를 했지만은 그러면서 밭을 갈아놨어요. 다 갈았어요. 조상 숭배한 것도 없앴고 무덤도 다 없앴고 다 없앴죠. 깨끗하게 청소를 해놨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복음이 들어가니까요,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집니다. 자, 이제 우리가 생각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칼 막스를 통해서도 역사하시고 모택동을 통해서도 역사하시고 스탈린을 통해서도 역사하시고, 여러분 그걸 알아요. 우리는 꼭 선한 사람을 통해서만 역사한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바벨론을 통해 역사하세요. 위대한 역사를 이루세요. 오늘도 공산주의자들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크고 놀라운 역사를 이룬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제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놀라운 역사를 이루실 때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구원하신다고요. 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구원하신다. 오 절에 보니까 대저 이스라엘과 유다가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자를 거역하였으므로 죄과가 땅에 가득하나 그 만군의 여호와께서 여호와에게 을 입지 아니하나니 바벨론 가운데서 도망하여 나와서 각기 생명을 구원하고 그의 죄악으로 인하여 끊침을 보지 말지어다. 이는 여호와의 보수하시는 때니 그에게 보복하는 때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대 사람들이 바벨론으로 포로되어 갔습니다. 바벨론이 망할 때 이 사람들은 거기서 해방이 됩니다. 바벨론과 함께 망하지 않고 바벨론으로부터 구원을 받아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것을 말씀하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바벨론에게 내리신 징계는 마지막 징계입니다. 이로 인해서 바벨론은 끝나고 맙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에게 내린 징계는 그건 임시적인 겁니다. 하나님은 이걸 아셔야 됩니다. 구원의 날을 꼭 허락해 주시고 특별히 진노는 잠깐이요 은혜는 영원한 것이옵시다. 하나님의 백성에서는 일곱 번 넘어지나 여덟 번 일어나게 하십니다. 그러나 악한 자에게 내리시는 심판은 한 번 너를 징계할 때 그냥 완전히 망하고, 그게 다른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징계하시지만 그건 다시 일어납니다. 일어나게 하기 위해서 고난을 당하게 하는 겁니다. 그 마음속에 있는 모든 찌꺼기를 다 제하고 순수한 순금과 같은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하기 위해서 역사하는 것이옵시다. 오늘 본문에 몇 가지 용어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바벨론에 보내어 키질하여 그 땅을 비게 하리니, 키질한다고 그랬죠. 키질. 하나님께서 키질을 해요. 여러분 아시지 않습니까? 이 키질을 하면 알곡은 남고 죽정이는 다 도망갑니다. 다 달아나고 맙니다. 키질을 해요. 알곡을 골라내는 것이에요. 보통 때는 아시는 대로 선한 자와 악한 자가 다 섞여 살지 않습니까? 그래, 악한 사람도 선한 것 같고 선한 사람도 악한 것 같고 누가 선인지 알 수가 없어요. 다 그렇게 해서 섞여 살아요. 하지만 이 환난의 때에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때에는 얘기가 달라요. 키질을 해서 죽정이는 바람에 날아가고 알곡은 딱 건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전쟁을 통해서 키질을 합니다. 환난을 통해서 키질을 합니다. 큰 시련을 통해서 키질을 하십니다. 여기에 알곡만 남을 수 있는 것이라는 걸 알아야 합니다. 사실로 그러하지 않았습니까? 예? 그래, 오리무중으로 죄악 가운데 살다가 하나님이 심판하실 때 바벨론 포로되어 가면서, 아니 포로되어 가서 알곡이 살아났어요. 대표적인 사람이 다니엘과 이스라엘 사드락과 아벳느고 같은 사람 아닙니까? 자들 지금 가만히 생각해요. 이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있었다면, 이렇게 착한 사람이, 다니엘 같은 사람이 예루살렘에 있는데 하나님께서 왜 보내셨을까? 이 예레미야 오 장에서 말하잖아요. 너는 거리에 다니면서, 빨리 다니면서 여호와 하나님을 찾는 사람을 한 사람만 만나라. 그리하면 이 성을 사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한 사람도 없었다는 얘기예요. 그러나 포로되어 가서 그 무진한 하면서 거기서 믿음을 다시 세워요. 그 바벨론에 가서 거기 알곡이 많아요.
그랬다가 바벨론이 무너질 때 이 사람들이 다시 돌아와서 예루살렘을 재건하게 되는 겁니다. 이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큰 환난을 통해서 당신의 백성들을 훈련하시고 성결케 하시고 진실케 하시고 알곡을 키워나간다는 것. 하나님의 섭리이시다. 그런 거로 하나님께서 큰 역사를 하실 때 우리 인간의 손에 맡기지 아니하십니다. 그래서 오 절에 분명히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께 에게 버림을 입지 아니하시라니. 버림을 입는다. 절대로 하나님이 버리지 않는다 그랬어요. 그리고 바벨론을 마치 어, 그런 금잔과 같이 사용해 모든 열방이 바벨론 앞에서 다 무너지지만 그런 가운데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꼭 지켰다가 떠나서서 다시 이스라엘을 회복하게 하셨다는 말씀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어, 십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우리 의를 드러내셨으니 오라, 시온에서 우리가 하나님 여호와의 일을 선포하자. 시련을 겪은 다음에 그리고 바벨론이 무너질 때 저들은 간증하게 됩니다. 자, 여호와께서 우리 의를 드러내셨나니 숨겨있던 의를 하나님께서 드러내서 다시 돌아오게 하십니다. 이 칠십 년이라는 기간, 저는 이 성경 읽을 때마다 너무 길다. 한 삼십 년 정도라면 모르겠는데 칠십 년 그동안에 사람들 다 죽었을 거 아니야. 다 죽어버리고 말 거 아닌가. 인간의 생명이 얼만데 칠십 년은 너무 길다. 사십 년 그것도, 그것도 좀 모르겠는데 그 칠십 년도 긴 게 아니더라고요. 요새 우리 보니까 오십 년 아니에요 벌써. 오십 년이라는 기간이 이렇게 지나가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의를 드러내실 때가 있다. 우리 의를 저버리지 아니하시고 이 작은 것이지만은 하나님의 사람들의 의를 드러내서 영화롭게 할 때가 눈앞에 있다는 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하시는 경륜이요 섭리인 것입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해 준 것 같이 죄를 사해 주옵소서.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소서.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